형님들 덕구 인사 올립니다. 너무 오랜만에 게임하는 형님들을 위해 팁들을 알려주겠습니다.
환영하오. 반갑소.
당연히 모든 스킬을 하나씩 찍는 건 줄 알았는데 저처럼 하면 개망합니다.
광야에는 광야 광 광야에는 광야 광야에는 거대한 악이 도사리는 곳이 있어.
대체적으로 Power of Sorcer나 Lightning Sorcer로 나뉘는데 덕구는 Power of Sorcer를 선택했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네.
가샤의 자매를
잎새는 그림과 같이 룬 순서로 박아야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하기.
악이여 각오해라.
온갖 화염 스킬과 전체 화염 스킬을 세 개나 주니 개이득이라네. 일단 스킬을 막 찍으면 나처럼 망할 수 있다네. 첫 퀘스트는 그냥 길 따라가서 나오는 동굴에 들어간 다음 모든 몹을 잡으면 클리어 된다네. 활력을 나처럼 안 찍으면 존망테크로 간다네. 조심하게. 이때는 몰랐지 내가 잘못 찍고 있었다는 걸. 모든 몹을 잡으면 이렇게 빛이 들어온다네.
동굴의 악이 정화되었어. 광야에는
자, 이번엔 두 번째 퀘스트. 노멀은 너무 쉬우니 액트 일만 다 깨고 자야겠. 노멀 모드 맞나? 독 데미지가 무슨 원피스 마젤란급이라네. 일단 후퇴다.
만화가 필요해.
체력 포션 살 돈도 없고 이제 무빙 스킬로 잡아야 한다네. 뚝배기 껴줬으니 까마귀년 잡을 수 있겠지.
내 망자의 군대 동참해.
아니, 시발 난 장난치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센 거야? 이속은 공방 삼업된 말이니 스팀팩 먹은 것보다 빠르잖아. 이건 뭔가 잘못됐네.
멈춰! 멈춰! 멈춰!
젠장, 아이템 창을 보니 포션도 없고 돈도 없네. 뇌정지 온다. 피는 왜 이렇게 안 차는 거야? 디아블로에는 앉아서 쉬는 게 없었. 아우, 거의 다 잡았다.
이런 시발 이 까마귀년은 내가 기필코 죽이고 만다.
너희를 멸하리라.
쭈빼기.
아휴, 드디어 잡았네 까마귀년.
편히 쉬. 깊이 큰 까마귀.
스탯 스킬을 총 세 번 초기화할 수 있는데 덕구는 스킬 트리별로 막 찍어서 벌써 초기화했다네. 형님들은 실수하지 말게. 난 건강해졌으니 이만 자러 가겠네. 그럼 굿바이.